외출을 좋아하는 구름이 가자. 어디로 간지 알아? 어? 알아봐. 차를 구분할 줄 아는 너 이 정도야? 올라타. 이제 혼자 올라타는 것도 좀 알아야지. 다운타운을 가고 있습니다. 친구가 오늘 밴쿠버에 식당을 개업했어요. 오늘이 오픈일이라고. 오늘도 구름이랑 같이 외출을 하고 있고요. 나갈 준비를 이렇게 하는데 옷 입고 뭐 가방 메고 하잖아요. 구름이가 이제 다 알아. 내가 나가려고 하는 거 알고 졸졸졸졸 따라다닙니다. 자기 두고 갈까봐 졸졸졸졸 따라다니고 심지어 차 위치도 기억을 하더라고요. 역시 천재견 구름이. 친구 중에 가게를 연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비즈니스를 시작한 사람이 잘 없었어. 프리랜서 말고. 도프트 앤 더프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까 전화.
아까 전화하셨던 분이시죠?
네, 맞아요.
그 업종이 어떤 거예요?
강아지 괜찮아요? 스시집이고요.
우미.
맞아요. 누가 사갔어요?
많이 상하죠. 겹치지 않게 해드려요.
그럼 안 겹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겹쳐도 네, 그게 있어요.
네.
조금
아, 오히려 그게 더.
네, 제가 추천을 몇 개 해드릴게요.
네. 네.
인테리어 디자인 하시고 요거 지금 한국에선 극락조화라고도 하거든요.
네. 네.
보통 카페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아, 네.
그게 지금 요거예요.
얘가 크면 이렇게 더 크는 거예요?
안 커요, 안 커요.
아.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같은 종류인데 지금 하나밖에 지금 없는 거고.
네. 네. 우미에 이거 많이 사갔나요? <laughs> 그럼 저도 저걸로 하고.
저걸 하시겠어요?
네, 그럼 저걸로 주세요.
이게.
1호점은 가보셨어요?
오, 근데 거의 픽업해오니까.
저 하나요. 아, 맞아요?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밴쿠버에서 제일 맛있어.
어, 진짜요? 1호점이 어디 있댔죠?
놀배.
어, 저렇게 나온다.
오, 엄청 크네?
와, 진짜 대박. 글씨체가 마음에 드는데.
손으로 쓰는 줄 알았어요. 그럼 현아이면 기분 좋은 거야. 맞아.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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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더운 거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바닥에 누워. 배. 바닥에 배.
와,
혀가 엄청 많이 나와.
그러니까. 좋아. 배를 다 뒤집어 까는, 아이고, 좋아. 팬 서비스 왜 이리 좋아.
이런 거 봤어.
강아지가. 안녕하세요.
저희 테라스 강아지 할 수 있나요?
테라스 강아지.
뒤로 바로 갈래?
테라스로 올래?
번호 갈래?
네.
번호 먼저 들어가.
아, 네.
네, 3명입니다.
정리된 게 없어가지고 준비된 게 막
아, 그래? 천천히 해.
아유, 바쁘시겠, 정신이 없겠다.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돼. 고맙습니다.
아유, 뭘요.
네. 감사합니다.
약간 뭐 음식만 나가면 일단은 뭐 업그레이드 됐네. 원래 이런 걸로 해서. 거기도 이거였어?
원래 이런 걸로 했었어.
아, 진짜?
POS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적응이 1도 안 돼.
그럼 1이랑 2랑 달라?
너 저기랑 여기랑 시스템 달라.
그럼 모든 직원이 헷갈리겠네. 와서 또 새로 배우는 거네.
와서 하면 헷갈리겠지. 그럼 얘는 갑자기 또 왜 먹통이 됐을까?
<laughs> 아, 거기 일하시던 분들이 넘어온 거예요?
다는 아니고
다닌 아니에요?
근데 또
또 왜 안 되냐 제발.
우리 안 급해.
알았어, 다시 올게요.
저희 안 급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골고루 시키자. 사시미, 튀김, 롤, 누들.
골고루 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캐나다로 돌아온 알렉스입니다. 여행을 잘 마쳤고요. 제가 피로해서 한 며칠 동안 집에만 박혀서 있었어요. 캠핑카 갖고 싶다. 다시 돌아온 캐나다. 제가 돌아와서 집에만 박혀 있었더니 답답해서 외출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 없으세요? 어깨가 결리면서 두통이 오시는 분. 저는 편두통이 자주 오는 편인데 그게 거의 다 이 어깨랑 이 목 근육이 이렇게 경직되면서 두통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심하면은 약을 먹습니다. 그냥 애드빌 이런 거 먹어서 진정을 시키고요. 근데 다음날 어제 같은 경우는 밤에도 아프고 오늘 일어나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RMT를 찾았단 말이죠. 당일 예약되는 동네 RMT를 찾았는데 또 일요일이기도 해서 없어요. 제가 요가원을 다니면은 요가를 다녀오면 이게 없어져요. 근육이 이렇게 이완이 돼서. 그래서 제가 요가원을 끊었단 말이죠. 스탑을 했어요. 한 달 전에. 그래서 ClassPass를 신청해서 지금 요가원을 갑니다. 다운타운에 있는 Y요가라는 곳을 가고요. 긴팔 긴 바지 입고 나왔거든요. 근데 해가 떴습니다. 여기다. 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운동 마쳤고요. 이제 드디어 에스컬레이터 다 고쳤네. 거의 한 1년 걸린 것 같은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와, 거의 한 달 만에 운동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다. 할만했다. 그리고 다 좋았는데 <laughs> 냄새가 약간 인종이 다양하다 보니까 냄새가 힘들었습니다. 쉽지 않았어. 오늘 좀 멀미도 하고 그랬는데 속이 좀 울렁울렁 거렸다. 그거 말고는 좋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반. 일찍 출근하면 좋은 게 차가 하나도 안 밀려서 한 15분, 16분 만에 다운타운에 올 수 있어요. 더 시간 지나서 오면 거의 한 30분, 35분 걸리는데 거의 반이 걸리는 거죠. 오늘 일찍 출근했으니까 일찍 퇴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다 그랬는데 아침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조금 일찍 퇴근을 해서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ClassPass를 쓰고 있는데 오늘은 다른 곳에 가보려고 해요. 예일타운 쪽에 기구 필라테스를 하는 곳이 있고 ClassPass로도 거기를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살던 집이에요. 여기 앞에 강아지 샵 생겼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밴쿠버 짬바가 있기 때문에 우산을 들고 나왔어요. 오늘 포틀랜드에서 한번 갑자기 비 맞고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서 우산을 잘 챙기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는 곳은 기구가 있는 곳인데 비싸요, 비싸. 그래서 ClassPass로 하면은 좀 쌉니다. 지금 새로운 운동을 찾고 있는데 새로운 운동을 찾을 때 ClassPass가 좋습니다. 회원가입을 하면은 공짜로 크레딧을 줘요, 공짜로. 근데 저는 이미 받았었기 때문에 한 5불 내니까 크레딧을 또 리필해 주더라고요. 이렇게 운동 시설들이 있어요, 여러 개. 거기를 trial 하면서 다니고 마음에 드는 곳을 이제 월결제로 하면서 등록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 오늘 리폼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F45 뭐 이런 데도 가볼 건데, 일단은 지금 또 생각하는 거는 월결제가 아니라 그냥 횟수 결제를 하려고 해요. 뭐 10회권 이런 거를 사서 가고 싶을 때 골라서 갈 수 있도록. 왜냐면은 월결제를 해도 잘 안 가. 결국엔 그냥 낱장으로 사는 거랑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낱개로 한 두 군데 정도 좋아하는 거를 골라서 가자 해서 지금은 생각 중인 거는 Y요가랑 F45 가보진 않았지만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다운타운에 살다가 브렌트우드로 이사 갔단 말이죠. 근데 다운타운에 확실히 이런 시설들이 많아서 살기가 좋아. 그래서 다시 다운타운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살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 돌아오는 주말이 long weekend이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을 가려고 알아보는데 무슨 예약을 3박 4일을 예약을 해야지 잡아주더라고요. BC 캠프가 약간 조금 도둑놈들 같아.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것 같아. 장사하려고. 3박 4일은 에바고 짧게 하고 싶은데 그래서 1박 2일 정도 캠핑할 곳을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사설 캠핑장이라도 가려고 해요. 여러분, 예일타운입니다. 밴쿠버에서 비싼 동네, 렌트비가 비싼 동네 예일타운. 여기 콘도가 별로 없는데 예일타운은 이런 술집도 많고 카페도 좀 있고 브런치 할 만한 데도 많습니다. 그래서 땅값이 비싼 것 같아. 밴쿠버의 힙스터들이 사는 곳 예일타운. 여기 마포라는 전집도 있는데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어디야? 여긴가? 프라이빗한 탈의실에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 잘 마쳤고요. 재밌었어요. 45분인데 시간 진짜 빨리 갔고, 와, 근데 일단 기구를 쓰니까 뭔가 시소 미끄럼틀 타는 느낌이 들어서 재밌었고, 또 어떤 동작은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ClassPass에 좋은 게 원래 한 군데를 정기적으로 다니면은 되게 질리잖아요. 또 한 군데를 다니면은 쓰는 근육이 똑같아. 운동하는 게 똑같단 말이죠. 근데 안 쓰는 근육을 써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다른 운동을 하면은 다른 근육을 쓰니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무슨 운동 전문가인 줄 알겠지만 저 운동 개못함, 근육 졸라 없음, 마른 비만임. 부슬부슬 밴쿠버가 겨울이 시작되는 건가. 오늘 진짜 일찍 출근해서 일도 잘하고 운동까지 했어. 나는 진짜 갓생 살았어. 여기는 해밀턴 스트리트인데 저 워홀 할 때 여기 해밀턴 스트리트에도 살았었어요. 한 2달 정도 거실에서 살았었어. 근데 여기 앞에 119 있어가지고 그때 잠을 진짜 못 잤어. 밤에 새벽에 계속 깨고. 밴쿠버가 별로 큰 도시가 아닌데 좀 살다 보면은 또 초반에는 이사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살았던 동네가 많아. 추억이 많습니다. 제가 살던 건물이 아마 저거 같은데 저기 7층인가 8층인가 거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술 먹고 저기 앞에 세븐일레븐에서 치킨 사갖고 닭가슴살 튀긴 건가 그거 사갖고 집에 가서 먹었는데, 제가 다운타운 살 때 다니던 예일타운, 여기 카이로 잘합니다. 그분 어디 갔나? 어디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 지나가다가 한 번쯤 보셨을 만한 곳입니다. 이곳은 네, 검색해 보십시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여기도 제가 지나가다 본 곳인데 여기도 좀 신기한 거 하는 것 같아요. 도끼 던지기, 그리고 뭐 검도는 아닌데 약간 중세시대에 사용했던 무기들을 가지고 훈련하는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보십시오. 여러분, 얘는 갈매기 새끼입니다. 왜 여기까지 와있지? 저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지금 운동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은 F45라는 곳을 갑니다. 여기 워낙 한국에도 유명한 데라서 저 처음 가는 거라 잘 몰라요. 근데 유명한 거 알고 약간 크로스핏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여기 신호가 너무 길어서 놓치면은 진짜 한참 기다려야 돼. 저는 오늘도 ClassPass를 이용해서 가고 있고요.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거 월결제할 생각입니다. 이번 연말까지 이걸 해야겠어. 제가 어제 오랜만에 몸무게를 쟀단 말이죠. 근데 말할까 말까 고민 중. <laughs> 어제 밤에 쟀는데 몸무게가 77 나왔어요. Lucky seven. 거의 뭐 옛날에도 한 76까지 갔다가 77 찍었습니다. 어제 밤에. 이 창피한 체지방률. 들어가서는 촬영 못할 것 같은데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How do you know about us?
Oh, because F45 is popular.
It's popular, and do you just like in this area?
<laughs>
In this area?
Yeah, I live in Brentwood, and I used to go to yoga places, but I want to gain more muscles and lose fat, and I'm here.
Okay. Yeah. Like muscle mass? Yeah. <laughs> You really have it. Okay, let me see. You want to lose fat?
Yeah, my fat rate?
You want to lean out a little bit.
Yeah, my fat rate is pretty high, like 26%.
26. Okay. No worry. Oh, I guess like if you're doing like resistance training or a strength training, it actually will help you with it because if you build more muscle, then you're gonna burn more fat for sure. Yeah.
Yeah, and I have problem with my lower back.
Your lower back.
That's why I used to go to yoga places, but that doesn't help gain muscles.
Okay. Towards you, right? And then put your chin down.
너무 힘들어. 내일 근육통 예약.